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수고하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어떤 종목 궁금하실까요?
네. 우리 기술이고요.
우리기술 매수가 비중은 어떻게 되실까요?
네. 2,625원에 20%예요.
2,625원에 20%.
20%, 네.
네네. 아, 비중도 상당하신데 요즘 계속 뭐 박스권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어서 또 궁금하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오래 갖고 있었습니다.
아, 네, 그러셨어요. 알겠습니다. 전문가님, 어떻게 해결해 볼까요?
아무래도 그 시청자님이 단가를 보니까 굉장히 좀 5월에 조금 급등이 많이 나왔을 때 매수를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laughs> 고점에.
예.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그런 에너지원 종목들, 특히 이제 제가 제 방송을 많이 보셨다면 제가 그런 이야기들을 상당히 많이 들었습니다.
네.
이 AI 시장의 성장은 신재생에너지 시장과 동반 성장을 같이 할 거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어요. 왜냐면 이제 원자력 관련 종목입니다.
네네.
우리 기술은. 제가 사실 이런 에너지 종목이나 AI 인프라 관련 종목들은 되게 나쁘게 이야기를 잘 안 합니다.
네.
특히 제가 계속해서 좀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드리는 부분이 뭐냐면 이제 AI 시장이 점점 더 활성화가 되면 될수록 에너지에 대한 어떤 의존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근데 기존의 화석연료 에너지에 의존을 하게 됐었을 경우에는 탄소 배출이 걸리게 되는 것이죠. 그럼 결국에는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어떤 전망이 굉장히 조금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쪽에서 많이 에너지원들을 공급을 해야 되고 대체 에너지로 공급을 많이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원전에 대한 모멘텀은요. 저는 이제 1차 파동이 나오고 이제서 눌림목이 나오는 정도다. 그래서 많이 밀려봤자 저는 61선 한 61선에서 61선을 더 깬다 하더라도 61선 기준으로 마이너스 5% 이상 더 밀릴 가능성은 저는 개인적으로 더 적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우리가 이 체계적 리스크라고 하죠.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어떤 시장 변수라든지 매크로 변수가 터졌을 때는 더 밀릴 가능성이 있지만 저는 이 사이클상으로 봤었을 때 이 원전 쪽도 마찬가지고 풍력 쪽도 그렇고 태양광 쪽도 그렇고 결국에 3분기, 4분기 지나면 갈수록 이 상단부 2770원이죠. 동사 같은 경우 2770원을 결국에는 조금 넘어가는 그림이 저는 충분히 나올 수밖에 없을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의 이제 그렇게 생각을 좀 자신 있게 <laughs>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좀 시청자님께 이야기를 좀 드려보고 싶은 거는 좀 길게 봐도 괜찮다라고 하신다라고 하면은 예, 길게 봐도 괜찮다라고 하신다라고 하면은 손절을 일단 생각을 하시기보다는요.
네네, 네네. 아, 네, 네, 네.
61선까지 내려왔다가 거래량들이 살짝 늘어났을 때 오히려 10% 정도 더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해서 단가를 낮춰 놓으시고 한 3,000원까지 1차 목표가를 두고 한번 지켜보시는 것을 제가 의견을 차라리 드려보고 싶어요.
네네. 네.
그리고 3,000원까지 올라갔었을 때 그때 상황에 또 모멘텀이 어떻게 지금 남아있는지 알 수 없거든요. 그때 다시 한번 이 종목을 저한테 가지고 오시면은 그때 상황에 맞게끔 다시 분석을 해서 예,
그럼 3,000원까지는 갈 수 있다는 얘기인가요?
대신에 너무 짧게 보시면 안 되고요. 지금은 어쨌든 하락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61선에서 지지 테스트가 또 나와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예, 예, 예. 중장기로. 네네네.
또 거래량들이 늘어나면서 어쨌든 기간 조정이 살짝 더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좀 4분기 이상을 본다라는 생각으로 가져가 보시면은 충분히 좀 3,000원까지 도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추가 매수는 어디쯤에서 추가 매수를 좀 더 해야 될까요?
예. 61선에서 지지가 조금 확인이 된다라고 했을 때요. 거래량이 살짝 늘어나면서 전 거래일 대비 한 10배 정도 되는 거래량이 5거래일 연속해서 조금 정황이 보인다라고 했었을 때 추가 매수를 해볼 것을 한번 제가 권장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추가 매수 해도 괜찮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한번 좀 잘 대응을 해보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